플라즈마 XPL 코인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테더 USDT 같은 거 보낼 때 수수료 비싸고 느려서 좀 답답하셨죠? 플라즈마가 바로 이 문제 풀려고 나온 새로운 레이어1 블록체인이에요. 자체 네트워크인 거죠. 특히나 USDT를 수수료 없이 보낼 수 있다는 게 진짜 큰 장점인데요. 자, 첫째는요. 뭐니 뭐니 해도 USDT 전송 수수료가 빵원이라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거래를 쫙 모아서 비트코인에다 주기적으로 꽝 하고 기록하는 식으로 보안은 챙기면서 수수료 코인 따로 없이 USDT를 바로 보낼 수 있게 한 거죠. 와, 이거 해외로 돈 보내거나 소액 결제할 때는 진짜 편하겠죠? 둘째, XPL 토큰의 역할인데요. 이게 총 100억 개가 발행됐어요. 이걸로 네트워크 보안 지키는 staking도 하고 smart contract 돌릴 때 수수료도 내고 또 프로젝트 방향 정하는 투표, 그러니까 거버넌스에도 참여하는 거죠. 아, 그리고 초기 투자자나 팀 물량은 한동안 못 팔게 묶어뒀다가 이걸 lock-up이라고 하죠. 서서히 풀리게 해서 가격이 막 급변하는 걸 좀 막으려고 했대요. 마지막으로 개발자들이나 다른 프로젝트하고 같이 크는 거에도 신경 쓰고 있어요. 이게 이더리움 개발 환경 EVM이랑 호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개발자들이 기존 이더리움 서비스를 플라즈마로 옮기기가 훨씬 쉬워요. 거기다 에이브나 커브 같은 유명 DeFi 서비스들이랑 손잡고 생태계를 막 키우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플라즈마는요, 목표가 확실해요. 더 빠르고 싸게 스테이블 코인 결제할 수 있는 그런 핵심 인프라, 바로 그걸 노리는 거죠.